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프레임적 바이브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 시간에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에요. 어떤 이성을 사랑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기준을 함부로 변경해서는 안 된다. 단기적으로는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긴 안목을 볼 때는 이러한 행동은 여러분의 기준과 정체성이 연약하다는 점을 전달하며 여러분의 이성에게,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여러분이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은 당연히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사람들은 연약한 기준을 가진 사람을 싫어하고, 특히 여성들이나 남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을 강한 기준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프레임적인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프레임적으로 이제 기술을 쓰시는 분들은 자기가 굉장히 기준이 높아 보이고 이런 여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 남성은 막 노력을 해서 그 여자의 마음을 쟁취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죠. 여자애들, 아, 자기는 너 싫어라고 하면은 계속 걔네들이 가잖아. 근데 그렇게 하게 만들려면, 남자들을 쫓아다니게 만들려면, 즉 여자들을 쫓아다니게 만들려면 내가 이게 좀 어느 정도는 좀 감정적인 연결을 시켜야 될 만한 포인트들이 있어야 된다. 그것에 대한 기술로 제가 적극적인 무관심이라는 걸 이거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적극적이 돼 무관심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지금 1번에서 얘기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쫓아다니게 만들려면 적극적으로 걔를 계속 만나려고 해. 하지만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렇게 하게 되면 되게 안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더 노력을 하는 행동들이 나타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진 기준을 바꾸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12시 안에 여자친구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기준이 있는데 그거 바꾸면 안 됩니다. 그냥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 기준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사람을 좋아하는 인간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남녀를 떠나서 기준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보검님 말씀이 맞는 게, 기준을 몰랐을 때는 단순히 상대방을 믿어 말어 이런 이중잣대로만 생각을 했었다. 상대방 말을 많이 믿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회 상담하시는 분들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떻게 해서든 상대방하고 잘 돼보려고만 하잖아요. 그죠? 아니 근데 이제 무조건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게 이게 먼저 얘기를 좀 해줄까? 세상에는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은 처세술에 가까운 부분이기는 한데요. 처세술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처세술이라는 거는 어떤 게 무조건 맞다, 틀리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무조건 좋아하면 안 돼, 사랑하면 안 돼, 그런 형식적이고 아주 표면적인 방법들에게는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본질적으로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채팅방에서 이런 얘기를 하셔서 제가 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뭐냐면 너무 기분파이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분파도 프레임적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기분파는 프레임적일 수가 없나? 기준이 없는 사람은 이게 안 되냐 이러는데 기분파도 프레임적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내가 되게 사랑꾼이야. 엄청 내가 여자의 마음을 막 헌신하는 사람이야. 헌신하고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의 마음을 막 쟁취하려고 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돼? 되긴 하죠. 근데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면 프레임적일 수 있냐면 그날만 살면 돼요. <laughs> 그날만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살면 그게 좀 프레임적으로 됩니다. 어떤 여자를 사랑한다고 그날 밤은 얘기하지만 또 어느 순간이 되면은 자기의 삶을 좀 찾기도 하고, 그게 무조건 그것 또한 기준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무조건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안 되냐 이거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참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랬다가 자기의 삶에 들어왔을 땐 또 무관심해질 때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또 기준이 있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막 좋아하는 표현을 많이 해도 작업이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좀 연구해 보다 보면은 좋아한다는 표현을 하지만은 가끔은 자기가 아닌 부분도 보여주기만 하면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기술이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그래서 좀 우려가 돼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프레임이라는 걸 잘못 인식하시면은 자기가 좋아한다는 말도 안 하고 그냥 거들먹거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근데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프레임이라는 건 너무 혼란스럽게 생각하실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그래도 얘기는 해드려야 돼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보검님 얘기하는 막 무관심하던 남자가 갑자기 비가 억수로 내리던 날 집 앞에 찾아가기도 하는 거. 그러니까 자기 감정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프레임적인 거예요. 감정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만 그래야 돼. 내가 내 감정이 시킨 대로 그냥 하고 내 감정이 책임만 질 수 있으면 돼. 그래서 그 여자애가 버릇이 나빠지는 것도 책임지는 거야. 예를 들면 신사의 품격에 나오는 김도진도 그랬잖아요. 김하늘한테 자기가 짝사랑 한번 해볼까 그러면서 막 짝사랑 해보잖아요. 그러다가 어때? 어느 순간은 갑자기 안 하잖아. 그러다 자기 그냥 감정에 따라서 그냥 짝사랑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김하늘이 버릇이 나빠졌죠. 그럼 김도진이 잘못됐다고 볼 수 있냐? 문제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 않죠. 그래서 다소 어려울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설명은 해드려야 돼가지고 하는 겁니다. 박보검보소님이 그쵸? 양양양님이 얘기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기가 자기 감정에 행복해서 그때 하면 그 순간 그걸로 끝이지 더 이상 바라거나 기대하지만 않으면 돼요. 근데 대부분의 인간들이 문제가 생기는 게 자기를 희생해서 어떤 행동을 하기 때문에 기대하는 바가 생겨. 그냥 그 순간 좋았으면 끝이에요. 그 순간 행복했으면 그게 끝나야 되거든. 내가 오늘 어떤 남자나 어떤 여자랑 데이트를 해서 즐거웠으면 그걸로 끝나야 돼. 아, 오늘 즐거웠다 하고 또 다음번에 안 만나줘도 그만이야. 아, 나 오늘 즐거웠으니까 끝이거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냐라고 얘기하면 내가 할 말은 없는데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야. 내가 옛날에 헌팅을 했었잖아. 내가 옛날에 헌팅을 처음 시작했을 때 나는 안 되는 놈인 줄 알았어요. 나 여자를 못 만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헌팅을 하고 돌아다녔었거든요. 근데 여자랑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그 여자가 무슨 얘기를 하든 어떤 얘기를 하든 여자랑 대화 자체가 즐거운 거야. 그러면 그거 자체로 만족을 하는 거지 뭐 꼭 다음 만남이 있거나 그 다다음 만남을 기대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그 여자가 나를 뭐 좋아해 주기를 바라거나 그러지 않으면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일반적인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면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면서 이제 그 관계가 파탄으로 치닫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걸로 끝나면 돼요. 그래서 사랑할 때는 사랑한다는 얘기해도 되고요. 좋아하면 좋아한다는 감정을 얘기하면 돼요. 다만 여러분 감정에 솔직하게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말을 직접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되죠. 그리고 자기가 그 여자를 만날 준비가 안 되면 안 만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충분히 프레임적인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앞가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더 이상 바라지 않으면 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걸로 끝나고 사랑하면 사랑한다는 표현으로 하면 끝나면 되는데, 상대방도 그랬으면 좋겠는 거야. 걔가 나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는 거야. 에이, 그건 욕심이죠. 바라지도 않죠. 그러면 안 되는. 근데 그게 되게 어려워해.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어떻게 그래? 자기가 좋아하면 욕심이 나지 왜 그 사람은 욕심이 안 나? 이렇게 기대도 하게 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laughs> 모르겠어. 내가 어떻게 되는지까지는. 저는 그래요. 프레임이라는 걸 더 계속 수련을 하면 할수록 내 감정에 더 충실해지고, 항상 여자를 만나든 남자를 만나든 내 감정이나 내 컨디션에 좀 더 집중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면 돼. 내가 항상 지금 내 감정이 어떤가, 내 컨디션이 어떤가, 내가 지금 뭘 하고 싶은가, 그거에 정말 내추럴해지고 자연스러워지면 되거든. 사람들이 자기 감정을 헤아리지 못하면은 좀 자기 컨디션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가면서 좀 작업을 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내재화 되면은 자기 감정대로 하고, 안 되면은 뭐 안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안 될 수도 있지 뭐. 근데 그게 뭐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뭐든지 내가 원하는 걸 다 쟁취해야지 되는 건 이런 세상도 없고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내가 어떤 여자 좋아하면 그 여자는 무조건 나 좋아해야 돼? 에이, 그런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떤 여자라고 쳐볼게. 어떤 여잔데 어떤 남자를 좋아하면 그 남자도 분명히 본인 좋아해야 돼? 그거 어린애 떼쓰는 것밖에 안 되지. 그런 게 미성숙한 거예요. 그런 일은 없어요. 원래 그게 세상인 거지 뭐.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면은 자기가 성숙해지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자기 욕심에 자기가 좋아하는 만큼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고? 그 사람도 좋아해야 된다고? 현실적으로 굉장히 큰 벽에 부딪히게 될 거라고 전 장담합니다. 그런 일은 어때요? 없으니까. 현실에는 불가능하니까. 그걸 인정하는 게 프레임이야. <laughs> 우리가 정말 원하고 좋아하는 일들만 하고 만나서 즐거운 일들만 하다 보면 그 사람하고 있으면 즐거우니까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게도 되고, 상대방은 기준을 포기할 수도 있게 되기도 하겠죠. 여러분들 좋아하게도 만들 수도 있고. 자, 상대방을 존중하지도 않으면서 그게 사랑이라고 말하는 건 어불성설이죠. 맞습니다. 이게 바로 박봉범 선생님이 아주 정확한 얘기란 거예요. 상대방을 존중하지 못하는 거야. 내 감정이 소중하면 상대방의 감정도 소중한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감정이 소중하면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감정도 소중한 거야. 별로 안 좋아하는 감정도 소중한 거예요. 그걸 존중해줘야지. 내 좋아한다고 해서 상대방도 좋아하라고 하면은 그건 어린애 떼쓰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은 없다. 좀 어렵긴 한데 아직까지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스타터적으로 좀 연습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냥냥냥님이 되게 좋은 얘기를 하십니다. 존중해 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진짜 맞는 얘기예요. 어른스럽지 못한 어른들이 너무 많은 세상이다. 그렇죠? 아, 많아요, 진짜. 다 그런 거죠. 뭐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죠. 뭐. 별게 있겠습니까? 자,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애인이나 이성 친구 때문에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는 실수를 저지르지 마십시오. 당연한 거죠. 이것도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빠가 그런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친구들은 오빠한테 나쁜 영향을 끼친다고. 오빠가 그 친구들이랑 계속 만나고 싶으면 차라리 나랑 헤어져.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남자친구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싸하다. 아, 그럴 수 있겠다. 이거 도와주려고 얘기하는 것 같네. 아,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왠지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말을 들어야 할 것처럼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의 정체성을 포기하고 그 상대방의 기준에 끌려가는 꼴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좀 더 제가 쉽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만나기 이전에 행복을 추구하는 방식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했을 때 행복하다라는 걸 느끼는 방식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를 만난다던가, 친구를 만나서 내가 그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에너지를 받고 내가 뭐 행복을 느꼈다. 근데 그걸 포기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건 안 되죠. 그런 거 안 되죠. 예. 자기가 행복하게 느끼는 게 뭐 예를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중요하고 내가 행복하게, 뭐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해가지고 내가 행복을 느끼는데 운동을 포기하라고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가족들하고 만나는 게 넌 되게 행복하다고 느꼈는데 가족들을 만나지 말라고 얘기한다든지, 뭐 이런 자기의 기본적인 행복을 포기하라고 얘기하는 걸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여자애가 책임져 주지도 않아요. 그 남자친구가 책임 안 져줘요. 오히려 상대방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꼴이 되잖아요. 근데 의존을 하면 어떻게 돼? 싫어해. <laughs> 문제는 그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행복을 포기를 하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의존하면 어떻게 돼? 싫어해. <laughs> 그게 문제야. 매력을 잃어. 그래가지고 문제죠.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원래의 정체성을 포기하고 그 상대방 기준에 맞춰가고 끌려가는 꼴이 되는 게 맞아요. 의존을 하게 되겠죠. 내가 기존에 행복을 저버리면서 걔를 만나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아, 걔한테 의존을 하게 되니까 걔가 갑질을 하게 되고 우리를 하대하게 될 수도 있고 매력 없게 생각을 하거나 질척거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부담스럽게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죠. 예, 우리 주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식을 통해서 내가 큰 행복을 느끼고 있는데 뭐 여자친구가 하지 마라 해라 그래가지고 자기의 삶을 포기하게 되면은 어떻겠습니까? 그죠? 그게 여러분들이 살아온 방식들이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하게 되는 건데, 그럼 여태까지 여러분도 왜 주식을 했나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물었을 때 내가 바보 같아서 주식을 했던 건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죠. 여러분들 스스로가 선택한 인생을 쉽게 그렇게 포기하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 이유가 있어서 그런 행동을 계속 해와셨을 텐데 그걸 포기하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이론을 공부하고 있지도 않죠. 여러분들 연애 걱정 없이 살았을 겁니다. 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맞춰주는 데는 선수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요. 그죠? 맞아. 담배 피는 사람이 싫으면은 그 사람을 안 만나면 되지, 만나기 싫은 사람은 계속 만나면서 실랑이 하는 게 어리숙한 사람이 맞죠. 예, 맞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마지막이네. 이게 세 번째가. 상대방 이성들의 카운셀러가 되지 말자. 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얼마짜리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가만히 앉아서 몇 시간이고 다른 뭐 남자들이나 여자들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서 상황이 더 나아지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근데 이제 찌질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이성과 앉아서 몇 시간이고 그 여성이 하는 이야기, 남성이 하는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며 시간을 보내는 행동을 하는데 자신의 소중한 시간이 낭비되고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그리고 그 이성, 남성이나 여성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시간을 마음대로 유린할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성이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이성은 자신의 전 남자친구나 전 여자친구 이야기나 자신의 따라다닌 남자들이나 여자들 얘기, 혹은 자신의 연애사를 떠들어댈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정말 관심 있는 분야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얘기가 아, 나한테 정말 관심 있는 분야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여서 듣고 있었으면 상관이 없어. 내가 정말 듣고 싶어하는 분야고 즐거운 분야면은 들어도 돼요. 근데 그게 별로 즐겁지도 않고 내가 나한테 별로 득이 될 것 같지도 않은 걸 갖다 계속 듣고 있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사람이 자신의 개인사를 털어놓거나 넋두리를 한다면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거나 대화의 주도권을 되찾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자기가 즐거운 대화는 허용을 하되 별로 즐겁지 않은 대화는 안 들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거 갖다가 계속 듣고 있는 게 오히려 문제라는 겁니다. 솔직히 낯선 이성에게, 낯선 남자나 여자에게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를 만나자마자 털어놓는 것은, 즉 급하게 여러분과 래포를 쌓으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닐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꽃뱀들이 하는 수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자신의 안 좋았던 과거사를 털어놓고 그게 동정심 유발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만나다가 이제 금전 요구하는 흔한 수법 중에 하나죠. 몇몇 회원분들은 이성의 고민에 귀를 기울이는 것, 일반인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상대방 이성의 고민에 귀를 기울이는 게 그 사람과 더 친밀해지고 사귀기 위한 핵심 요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이성들이 여러분의 시간을 유린하게 내버려 둔다면 이성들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존중하지 않게 될 거예요. 여러분을 기분 내키는 대로 할 수 있는 가치 없는 쓰레기로 취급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꼭 유념하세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무조건 이걸 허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별로 듣고 싶지 않은, 즐겁지 않은 얘기를 듣는데 너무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기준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 시간을 보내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쉽지가 않죠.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데 왜 아쉬워요? 근데 내가 원하는 일이 하나도 없는데 그 사람만 유일하게 만나는 게 행복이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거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 알겠죠? 그 사람하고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게 유일한 행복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하면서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건 상관이 없는데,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할 것도 없는데 그 사람하고 시간을 낭비하고 그 사람 뭐 쓸데없는 얘기나 들어준다? 그건 안 된다. 그 사람과 이제 친해지기 위해서 라포를 형성하거나 뭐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건 상관없어. 그럴 때도 있지, 사람들이. 근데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대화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대화 주도권을 갖는 거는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돼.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상대방이 좋아하는 얘기를 갖다가 따라가 주기만 하는 게 안 된다는 거죠. 어려울 수 있나? 아무튼 뭐 그런 그냥 자기 줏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예. 자, 일반적인 연애는 맞춰주기만 하면 잘 될 줄 알았다가 서로 지쳐서 헤어지는 연애인 것 같다. 예, 에너지 문제예요. 지금 황청재님이 얘기하는 거는 에너지 문제고요. 양양양님이 이렇게 얘기하네요. 내 감정 낭비, 시간 낭비, 그 시간에 휴식을 더하자. 나 혼자서도 행복하고 행복을 찾을 줄 알아야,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죠. 그렇죠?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남는 시간에 만나는 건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이 이런 것도 다 기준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느 정도 뭐 자기 할 걸 다 해놓고 여유가 돼서 만나는 건 상관이 없어. 근데 문제가 뭐냐? 여러분이 할 걸 놔두고 만나면 안 돼. 알겠죠? <laughs> 할 걸 놔두고 그 사람에게 맞춰주기 위해서 다 헌신하는 행동이 안 되는, 기준 없게 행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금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대가 커집니다. 내가 이렇게 희생을 했는데 걔는 나를 안 좋아하네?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거라면은 걔가 뭘 하든 뭐 별로 뭐라고 하든 별로 신경이 안 쓰이잖아요. 내가 원해서 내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내가 내 시간을 즐겼는데 왜 그 사람 탓을 할 게 뭐 있겠어요. 걔가 뭐 나 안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내가 원하는 시간을 내가 행복하게 잘 사용했는데 그 시간에 걔가 뭐 나를 꼭 좋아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자기를 희생하면서 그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대가 좀 커지는 부분이 있죠. 자기가 아주 중요한 시간을 갖다가 허비해가면서 그 사람에게 시간을 쏟는다던가 헌신을 한다던가 그러면은 이제 좀 문제가 있지. 네네. 그쵸. 여러분들 행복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나 혼자서도 행복하고 행복을 찾을 줄 알아야지. 그래야 다른 사람이 나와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나의 행복한 감정이 전이되려면 우선 혼자 즐길 줄 알아야 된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솔직함. 감정적으로도 솔직하고 싫으면 아, 네, 듣기 싫은데? 라고 얘기하면 돼요. 예. 아닌 거는 듣기 싫다고 얘기하면 되지 뭐. 그러면 이제 그 상대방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아, 너는 너 좋은 것만 하냐, 이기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후점이 전략이 있죠. 너 아직 세상에 살아도 덜 살아서 그런 것 같아. 좀 현실적이 돼봐. 이렇게 얘기하는 게 후점이 전략이죠. 그런 것도 하면 됩니다. 자, 아무튼 후점이는 나중에 또 배울 기술이고요.
자, 됐습니다. 자, 쫓아다니게 다음번.